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면의 성전 제칠 궁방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면의 성 제칠 궁방은 어, 기도의 최고의 단계인 것입니다. 어, 이 칠 궁방은 하나님과의 영적 결혼의 상태를 나타내는 곳, 어, 주와, 주와 합일되는 방이 바로 이 일곱째 궁방인 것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이 화면에 띄웠는데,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주와 우리 믿는 자가 완전히 합해지는, 그래서 한 영이 되는 단계의 방, 이것이 바로 일곱째 방, 기도의 최고의 방, 영적의, 영적인 최고의 내면의 성전의 방인 것입니다. 어, 여기에서, 어, 우리의 영혼은 신적인 광명, 그 다음에 지적인 통찰, 그 다음에 영혼의 밝아짐, 어, 이렇게 에, 영성의 대가들은 말했습니다. 신적인 광명이라 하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생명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빛이 어두움 가운데 비춰지면 사망을 가져오는 그 어두움이 다 사라지고 생명의 빛이 그 사망이 있는 곳에 생명을 가져다주는 신적 광명, 바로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적인 통찰이라 함은 지식의 말씀의 은사로, 어, 하늘과 땅과 만물을 통찰하는 그와 같은 지적 통찰이 능해지는 방, 그것이 바로 이 일곱째 내면의 성전의 방인 것입니다. 지적 통찰이라 하면 말씀에 열왕기 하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도단의 능력의 말씀이 나옵니다. 어, 엘리사 선지자가 도단에 있었을 때에 아람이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려고 왔습니다. 그때 아침에 사환이 기지개를 펴면서 눈을 떠보니까 아람 군대가 이 사환과 엘리사 선지자를 포위하고 포위망을 좁혀오면서 어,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인이 스승님, 스승님, 큰일 났습니다. 어, 아람 군대가 스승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엘리사 선지자가 음, 조용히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 아람 군대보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더 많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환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렇게 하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하니까 여호와의 원컨대 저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해서 하니까 사환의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히 와 있어가지고 아람 군대보다도 더 많은 그와 같은 하늘의 군대를 보고 마음이 평안해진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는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아람 군대에 눈을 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니까 아람 군대의 모든 사람들이 다 눈이 멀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어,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인도를 해서 이제 예루살렘 군대가 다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아람 군대를 진치고 있었을 때에, 포위하고 있었을 때에 저, 저들의 눈을 열게 하옵소서, 열어지게 하옵소서 하니까 이 아람 사람들의 눈이 다 열어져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군대가 아람 군대를 포위해서 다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엘리사를 찾아가 가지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들을 칼로 칼로 죽이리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왕이시여, 우리가 칼과 활로 저들을 사로잡았은들 어찌 저들을 죽이리까? 떡과 고기를 주어 먹게 하여 보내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떡과 고기를 아람 군대에게 먹여가지고 그들을 보내줬더니 다시는 이스라엘을 치러 오지 아니하였더라 라는 그런 말씀들이 기록된 장이 바로 열왕기하 육 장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엘리사 선지자는 잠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한 것을 바로 알아차린 그와 같은 내면의 성전의 제칠 궁방, 바로 칠 골방이 바로 이와 같은 방인 것입니다. 지적 통찰이 에, 나타나는 아주 강력한 방, 바로 그 방이 에, 이 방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밝아짐입니다. 이 밝아짐은 어, 촛불이 하나가 있으면, 촛대가 하나 있으면 어, 또 하나의 촛대가 있는데, 하나의 촛대는 예수님의 촛대이고 하나의 촛대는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불이, 불을 밝힐 때는 좀 어두웠지만 촛불과 촛불 두 개가 연결이 되어져서 하나가 되어졌을 때 불이 더 밝아지는 거, 그 밝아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기치를 버린 군대같이 어미한 여자가 누구인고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와같이 밝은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자, 그래서 기치를 버린 군대처럼 어, 질서 정연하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방, 그것이 바로 이, 이와 같은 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적 광명, 지적 통찰, 밝아짐, 이것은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가 각각 밝혀지는 방, 그것이 바로 일곱째 방인 것입니다. 성삼위가 밝혀지는 방이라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밝혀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 로마서에 나오는 성령으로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것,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도 사랑되지 아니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 우리가 어, 자나 깨나 잠잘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잠에 들고 깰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잠에서 깨어나고, 또 운전을 할 때도, 또 밥을 먹을 때도, 또 일을 할 때도 항상 성령님과 아버지 사랑 속에서 함께하는 그와 같은 밝아짐, 그것이 바로 일곱째 내면의 성전의 그 골방, 궁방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이 밝아지는 방입니다. 창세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는데, 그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약속의 말씀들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깨닫고 알아버리는 능력, 그래서 그 생명의 말씀으로 나오는 그 영적 권능이 우리 삶에 충만하게 나타나는 방, 그것이 내면의 성 제칠 궁방인 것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려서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나타내주는 기름 부음의 그 권세와 권능, 어?
죽은 자가 살아고 살아나고 장님이 눈을 뜨고 안질병이가 일어나고 각종 질병이 치료되는 엄청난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방, 어, 합일되었기에 인간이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적과 이사와 표적을 나타내 주시는 방, 그것이 바로 내면의 성 제칠 궁방인 것입니다. 이와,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갖다가 어, 육궁방에서는 영적 약혼이었다고 했으면 이 칠궁방은 영적 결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은혜의 소낙비가 팍 쏟아 부어집니다. 어? 강물이라는 강물이, 시냇물이 졸졸졸졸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면, 하늘에서 억수같이 쏟아지는 소낙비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내리시는 은혜와 긍휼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서 내는, 내리는 은혜의 소낙비가 졸졸졸졸 흐르는 그, 어, 물에 흡수되어 두 개의 물이 한 번에 흘러내리는 그와 같은 연합의 경지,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육궁방, 육궁방까지는 어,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사모할 때 가끔 때때로 찰나적으로 이렇게 내리던 은혜의 소낙비가 칠궁방에서는 한번 내렸으면 그 내린 것이 영원히 함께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나아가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는 방이 바로 이 일곱째, 일곱째 내면의 성전의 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면의 성전을 만들어야 됩니다. 내면의 성전을 만들 때 우리는 반드시 신적 광명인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내가 다 이루리라. 이와 같은 말씀의 경지인 것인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충만이 바로 말씀으로 충만해지는 그 생명의 말씀의 말씀으로 그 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방, 주와 합하는 어, 영의 방, 그것이 바로 일곱째 궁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일곱째 궁방은 완전히 자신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오직 예수가 사셔서 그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방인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사라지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타인을 위해 고통을 감수하게 되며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적으로 행하는 그와 같은 방이 바로 일곱째 방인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마리아의 관상과 마르다의 행동과 봉사가 같이 함께하는 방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궁방에서 육궁방까지는 마리아의 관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궁방에서 육궁방까지 끊임없이 인내하면서 배웠습니다. 배가 고파도 배웠습니다. 밤 잠잘 자리가 됐어도 배웠습니다. 새벽에 깨어서도 예수님의 무릎 앞에서 배웠습니다. 예수님 무릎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마리아의 관상이 완벽하게 소화되어서 영적 결혼까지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는 마르다의 봉사, 마르다의 행동, 이것이 같이 어우러지는 것, 이것이 바로 칠궁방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은 마리아의 영성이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마리아의 영성도 가져야 될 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마르다의 영성도 우리는 같이 가져서 마리아와 마르다가 같이 동행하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우리가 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아웃라인으로 일궁방에서 칠궁방까지 간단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궁방 하나하나 이제 일궁방에서부터 이 칠궁방까지 구십 개의 골방이 있는데, 음? 예. 에스겔서 사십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어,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중층에서 우층으로, 또 중층에서 아래층으로 내려올 수 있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리고 한 층마다 골방이 삼십 개씩 있다고 해서 삼 층의 골방을 다 세어보면 총 구십 개의 골방이 되어지고, 아랫방에서부터 시작해서 우, 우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때 그 방이 점점 넓어짐으로 라고 했는데, 바로 이와 같은 구십 개의 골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때 이제 이것은 자세하게 이제 하나하나 방 하나씩 들어가 가지고 어, 그 은혜를 누리는 그와 같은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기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이 설교를 이 여기 유튜브에 올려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